내향형 I와 외향형 E, 감각형 S와 직관형 N, 사고형 T와 감정형 F, 인식형 P와 판단형 J. 알파벳 네 글자가 전부 다르다면 얼마나 달라질 수 있을까? 잇팁과 엔프제를 비교해본다. 현실주의,
이상주의,
빠른 행동력,
장기적 시야,
오감을 신뢰,
직감을 신뢰,
융통적, 변화 있는 삶을 추구,
계획적, 계획 있는 삶을 추구,
의식의 흐름대로 살아감,
세상을 좋게 변화시키고 싶어함,
생각은 적극적인데 행동은 소극적인 편,
열정적임, 말로 사람의 마음을 움직임,
임기응변에 강함,
책임감이 강함,
유보적이고 논리적인 사고,
정해진 계획을 지키며 타인을 인도, 평화주의자,
실용주의자, 효율성 원탑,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결정 선호,
노력도 절약, 최소한의 움직임 선호,
타인의 성장을 도모하고 협동함,
객관적 사실 중시,
주관적 가치 중시, 이타주의,
개인주의, 자신의 생각을 중심으로,
주변의 생각을 중심으로,
관찰자 입장으로 중립을 선호,
내부자 입장으로 가까운 사람의 편에서, 헌신적,
독립적, 개인적 공간에서 에너지 충전,
정서적 연결로 에너지 충전,
합리적 효율성 중시,
행복과 평화를 중시,
신속히 해결,
공감과 격려,
문제 해결 능력 발달,
의사소통 능력 발달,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의 성과를 올리는 것이 중요.
좋은 분위기에서 조화롭게 성장해 나가는 것이 중요.
세부 사항을 관찰하고 분석,
전체 분위기를 통찰하고 수용,
허락한 소수와의 관계에서 행동,
다른 사람과 가치관을 공유,
고정관념이나 편견이 없음,
긍정적으로 보려는 경향이 강함,
내부적으로 정보를 생각하고 처리, 혼자서 할 수 있는 걸 선호,
그룹에서 번성하고 관계를 구축, 집단을 중요하게 생각함,
비판에 강한 편,
비판에 약한 편,
자유가 없는 삶은 견딜 수 없음,
관계가 무너지는 것을 견딜 수 없음, 타인에게 잘 맞춰줌,
호불호 강함, 상대 기분에 맞춰주기 위한 빈말 없음,
리액션 좀, 갈등을 싫어해서 거절을 잘 못함,
공감 능력 낮음,
공감 능력 높음,
다른 사람의 TMI에 일절 관심 없음,
다른 사람의 TMI 토크도 좋아함,
간섭하는 것도 받는 것도 싫어함,
타인의 일에 관여하는 것 좋아함,
인간관계에 미련 없음, 떠나간 사람은 잡을 생각 없음,
타인의 신뢰를 받으면 보람을 느낌, 관계를 끊는 것을 힘들어함,
감정 표현이 서툴고 감정 기복이 크지 않음,
타인의 피드백에 민감함, 상처받으면 오래 마음 아파함,
의심이 많은 편,
의심이 없는 편,
새로운 것, 모험을 좋아함, 새로운 것에도 잘 적응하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음,
창의적이고 가능성을 중요하게 생각함, 새로운 환경에도 금방 적응함,
변화를 추구, 집이 편하지만 틀에 박힌 생활은 싫어함,
창의적이고 더 나은 삶을 추구함, 끊임없이 배우고 노력함.
호기심 많음, 직접 경험해보는 걸 좋아함. 순간 집중력과 관찰력이 좋음. 하고 싶은 일에 적극적.
배우는 것을 좋아함. 직접 해봐야 직성이 풀림.
사회화. 직설적이지만 의외로 대인관계가 원만함. 필요에 따라 사교적임.
타인에게 관대함. 타인의 성장을 도모하고 협력함.
눈치 빠름. 상황을 잘 파악하지만 관여하지 않음.
숨은 의도나 타인의 재능도 잘 알아봄. 타인이 원하는 것을 금방 알아챔.
혼자만의 시간. 개인주의 성향이 강함. 혼자만의 시간을 여유롭게 보내는 것을 좋아함.
무리 속에 속해 있는 걸 좋아하는데 혼자서도 시간을 알차게 보냄.
MBTI에 대한 이해. 나랑 똑같네. 짧게 공감.
맞아. 나도 저런 부분이 있어. 심리 테스트처럼 재밌게 받아들임.
상황에 따른 유형별 분석 차이. 구체적이고 실용성을 추구.
조직적이고 조화를 추구.
해결책 강구. 지식과 결단력. 가장 빠르고 간단하게 해결하는 것을 선호. 자주 지각하는 애니까 나도 늦게 나가면 되겠다.
구조와 추진력. 모두의 요구사항에 처리되는 것을 선호. 넌 어떻게 쓰면 좋겠어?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내가 도와줄게.
도전. 독립적이고 자유로운 생활이 필요. 하고 싶을 때 하는 것을 선호.
진정한 의미의 가치 있는 결과가 필요. 실패한다고 해서 의미 없는 건 아니야. 열심히 노력한 만큼 가치 있는 일이었다고 생각해.
잇팁과 엔프제는 전혀 달라 보이지만 주로 사용하는 주기능에서 4차 기능까지를 공유하기 때문에 이해하려고 노력한다면 매우 이상적인 관계가 될 수 있다. 많이 다르지만 조금은 비슷한 점도 있는 잇팁과 엔프제입니다. 구독, 좋아요.